天にまします我らの父よ。
겉보기에는 여느 평범한 가정과 다를 바 없는 토시오의 가족.
ねえ、発表会どうすんの？ねえ、今の曲いいんじゃない？それ決めないといけないでしょ？私今日女性会です。置いときますから見といてください。
언제나 무뚝뚝하며 과묵한 토시오는 가족 간의 대화에는 전혀 관심 없어 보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의 집에 야사카라는 남자가 찾아오고
お久しぶりです。
痩せたな。
토시오는 그를 보자 겉으론 태연한 척하지만 속으로는 내심 크게 당황하는데
敬語やめろよ。
癖になんだよな、これ。
何してんだ今。
聞くな。
え？
ええ。山形 の知り合いが仕事終わってよ。
그를 찾아온 야사카는 토시오에게 갑작스럽게 일자리를 부탁합니다.
ちょっと頼みがあるんだけど。
토시오는 공장 직원이 딱히 필요 없지만 그의 부탁을 단번에 승낙하죠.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今日からここで働かせていただくことになります。
古い友達で。え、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どういうことですか？
아내 아키에는 월급 줄 형편도 안 되는 상황에 새로운 직원까지 상의도 없이 채용한 남편이 이해가 가지 않고
別に仕 事も立て 込んできたし。さんしゅうかんだけだよ。
何してる人なんですか？
토시오는 그를 그저 딱한 처지의 오랜 친구라고 설명할 뿐이죠. 그날 밤
昼間のあの、
おう、来たか。
토시오는 딱히 거처할 곳이 없어 난처하다는 야사카의 말에 또다시 그 어떤 거절이사 없이 그를 자신의 집에 머물게 하는데
ちょっと、えー、飯 部屋に。一番奥の突き当たりの右の部屋。
すいません。
いえ、ちょっとどういうこと？
아키에는 남편의 갑작스런 행동들이 도무지 이해가 가지 않고
子 供が地獄に 行くの
ここに住むの？あの、聞いてないんですけど。
は。前にもいたことあったろ。
そんな無理よ、急に。
迷惑はかけませんから。
토시오의 집에 더부살이를 시작한 그는 그때부터 마치 제 집이냥 거리낌 없는 행동들을 하기 시작합니다.
あ、ちょっとやさかさん、服。
あ、
はい、どうぞ。あー、こ、ここ、お母さん間違えちゃった。じゃんじゃん。すみません。緊張してしまうので。最初からやろう、最初から。ね、はい。
すいません。大丈夫です。もしよかったら、あの、電気このままつけっぱなしでお願いします。あの、ちょっと真っ暗だと眠れないもので。
ええ。
아내 아키에는 불청객 야사카가 점점 불편해지기 시작하는데
娘さん喜びます。
じゃあ、遅くにすみません。
うん。
다음 날도 야사카는 마치 제 집처럼 전혀 불편한 모습을 보이지 않죠.
あの、いいです。そのまま置いといてください。あの。
大丈夫です。
며칠 후 아키에는 그가 다정한 모습으로 딸 호타루에게 오르간을 가르쳐주는 모습을 보게 되고
ね
おじさん、これ教えて。
え、おじさん困らしちゃダメでしょ。
그 후 야사카는 시간이 날 때면 호타루에게 오르간을 가르쳐주는데
昨日はすみませんでした。
いいんですよ、晴れぐらい。
아키에는 무뚝뚝한 남편과 달리 딸에게 다정하게 대하는 야사카에게 점점 마음의 문을 열게 됩니다.
奥さんはプロテスタントですか？
토시오의 아내인 아키에는 독실한
じゃあ私、何？
あいつそういうのないと思ってたんですけどね。
기독교인이고
八坂さんは敏夫さんとは古いんですか？
ケツのシワの形まで知ってますよ。
하지만 그날 밤 토시오는 자신의 딸에게 너무 잘해주지 말라며 야사카에게 매우 조심스럽게 말을 건네고
あんまり甘やかすなよ、俺を。
둘 사이엔 대체 무슨 사연이 있길래 토시오는 항상 그의 비위를 맞추며 조심스럽게 대하는 것일까요?
イエスは通りすがりに。
토시오의 충고에도 불구하고 야사카는 그의 딸과 아내에게 더욱 다정하게 대하며 그녀들과 점점 가까워지기 시작합니다. 며칠 후
私は独善的な人間でした。
야사카는 사실 살인죄로 십일 년을 감옥에서 지내다 얼마 전에 출소한 사실을 아키에에게 털어놓고
しかしそ れは 約束は 命がけで 守れと教えられてきて、私自身の歪んだ価値観を根拠に人を殺めているような表現を 包み隠さず来ました。
하지만 아키에는 그의 말에 충격을 받기는커녕 오히려 지난날의 잘못을 반성하며 이제 완전히 새 사람이 되었다는 야사카의 말에 눈물까지 보이는데
自分は逃げも隠れもしないという。しかしそれは突然。どうして彼女がそんなことをしたのか、本当のことは今でも分かりません。遺族の方に預けられたものだと思っています。なんで泣いてるんですか？
すみません。
그날 밤
あ？
八坂さんのことを聞きました。
何を？
아키에는 남편에게 그 사실을 자신에게 왜 미리 알리지 않았는지 물어보고
どうして教えてくださらなかったんですか？
言う理由もなかったから。
神様に愛されなくちゃいけないのに。
すまんな。
며칠 후 아키에는 가족나들이에 야사카를 데려가죠.
그날 야사카는 토시오에게 지난날의 이야기를 꺼내기 시작하는데
そんなに俺が怖えかよ。おめえ本当に小せえ野郎だな。女作ってセックスしてガキまで。俺がクソみてえなところでクソみてえな奴ら相手してる間におめえのことなんか話さねえよ。俺お前ん ち見て思うんだよ。
사실 그는 토시오와 살인사건의 공범이었고 토시오가 모든 죄를 그에게 뒤집어 씌웠기 때문에 야사카만 수감 생활을 했던 것이었죠.
どうなってん だよ。お前 本当に小せえ野 郎だな。どうなってんだよ。
すまん。
俺もう本当に昔のこととかどうでもいいんだよ。冗談だよ冗談。行こうぜ。
그 사실을 전혀 모르는 아키에는 점점 야사카와 가까워지고
こっち。来ますね、来ます。はい。チーズ。あの子、なんだかとっても慕ってるみたいで。ああ。
もみじ葵ですね。朝に花が咲いて夕方にはしぼんでしまうらしいんですよ。
야사카는 가족들이 잠든 사이 그녀와 산책을 하던 중 아키에에게 도발적인 모습을 보이는데
ホタル、ドレス脱いできなさい。
그날 이후 야사카는 그녀에게 아주 적극적인 대시를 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녀는 양심의 가책을 느끼며 그를 쉽게 받아들이지 못하고 그러나 계속되는 그의 도발에 아키에는 결국 선을 넘는 모습을 보이려 하는데 그녀는 차마 가족을 배신할 수 없습니다.
あの、ホタル見なかった？
며칠 후 자신의 뜻대로 되지 않자 결국 야사카는 자신을 나락으로 보낸 토시오에게 절망감을 느끼게 해줄 대상을 그의 딸로 바꾸고 안타깝게도 호타루는 그에 의해서 머리를 크게 다치게 되는데
江坂さん。
사건 이후 야사카는 어디론가 자취를 감춰버리죠. 그렇게 시간은 흘러 팔 년이란 세월이 지나고 그날의 사건으로 딸 호타루는 머리를 크게 다쳐 반식물인간 상태로 지내왔습니다.
うん。
そっか。
あ、もういいわよ、置いといてそこに。ねえ、お部屋戻ろっか。熱くしちゃって困っちゃうね。
토시오는 경찰이 포기한 야사카를 찾기 위해 탐정까지 고용하는데
まあ、やる気。
もう一度庄内の方を攻めてみようと思ってます。
ああ。
定点観測です。
でも今日ちょっと寒いね。
ほら、早く早く、時間ないぞ。
아키에는 이제 그만 야사카 찾는 것을 포기하자고 조심스럽게 남편에게 이야기하죠.
十分やったでしょ、私たち。もうやめようよ。もう死んでるかもしれないし。
昼入ります。
うん、あ
한편 바빠진 공장 일에 토시오는 타카시라는 새로운 공장 직원을 뽑게 되고
食事は別々なんですね。
あ。目離せないから。同じもん食えないのに。
どうですかね。
これでやってみ。
はい。
며칠 후 새로 뽑은 직원인 타카시는 뜻밖의 이야기를 꺼내는데
前、八坂って人働いてませんでした？いや、本当に。
何、知り合い？
그는 자신의 아버지가 야사카라고 이야기하죠.
あの、父親なんですよ。おふくろ死んで、で、遺品整理してたら、親父からの手紙がいくつか出てきて、
아버지의 과거를 전혀 모르고 있는 타카시.
全然わかんないですけど、実は親父に一度も会ったことないんですよ。で、鈴岡金属ってどっかで見たことある名前だなと思って。
顔、顔見せて。誰にも言うなよ、絶対。昭恵にも。何でもだ。ちょっと続けて。
다음날 타카시는 아버지에게서 받은 마지막 편지를 토시오에게 보여주고
これが送られてきたのが多分最後です。
ああ。
ここに来れば親父の消息わかんじゃないかなって。
そうだな。
결국 감정을 자제할 수 없는 토시오는
え、なんすか？
いや、さあ。
한편 그림에 소질이 있던 타카시는 그의 딸을 위해 초상화를 그리기 시작합니다.
あ、ごめんなさい、あの、続けて。
あ、
ね。
俺、ちょっと出てますね。
아키에는 타카시가 흘린 물건에서 그의 과거 사진들을 발견하게 되고
ああ、すいません。これ親父の写真なんですよ。
타카시가 야사카의 아들인 사실을 알게 되지만 그녀는 애써 태연한 태도를 보이며 아무렇지 않은 척하는데
ごめん、すぐに電話してすぐにね。ちょっと何してるの。
すいません。
하지만 그녀는 갑자기 타카시를 경계하는 모습을 보이기 시작하죠.
どうした？
그 일로 지난날의 기억이 선명하게 떠오르며 그녀는 무척이나 괴로워하기 시작하는데
どうすんの彼。
ここに置いておこうと思うけど。
그들은 언젠가 야사카가 아들을 찾아올 것이라 믿으며 그를 잡기 위한 미끼로 타카시를 계속 곁에 두기로 합니다.
う ん、けど利用すんの？あなた何か知ってるんじゃないの。
결국 토시오는 자신이 예전 살인사건의 공범임을 아내에게 털어놓고
それは俺だよ。正直。いたんだ俺も。八坂はな、それずっと黙ってたんだよ。
最低。
그리고 그는 아내가 야사카와 바람을 피고 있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다고 털어놓는데
あいつで。お前八坂取ってきてたろ。
아키에는 충격적인 사실들에 어쩔 줄 몰라 하며 무척이나 괴로워하죠.
はちねんまえ、俺たちはやっと。秋江。
近寄るな。あなたの言葉には気がする。なんか言おうか。
ホタルはどうする？
한편 토시오가 고용한 탐정은 야사카가 어느 마을에서 목격되었다는 사실을 그에게 알리고
いや、 実は先当該の八坂と背格好のよく似た男性をうちの調査員。
確かなんですか？
他にもいろいろあるんで見てくださいよ。
다음날 곧장 토시오는 야사카의 아들과 가족들을 데리고 야사카가 목격되었다는 마을로 향하는데 토시오와 아키에는 야사카를 발견하면 보는 앞에서 그의 아들 타카시를 죽이려는 계획을 세웁니다.
言いたいことあるなら言って よ。ねえ、たかしくん、なんで誘われたと思う？あいつの目の前であなたを殺すためだから。今回、嘘。
하지만 하루 종일 마을을 헤집고 다녀도 그의 모습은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고 잠시 후
いないっすね。遅いっすね。
딸이 이렇게 된 사실과 과거의 지난 일들이 모두 자신 때문이라는 죄책감에 아키에는 딸과 함께 차디찬 강물 속으로 뛰어드는데 그 모습을 본 다카시와 토시오는 곧장 그녀들을 구하기 위해 강물 속으로 몸을 던지고 마침내 야사카가 그토록 보고 싶어하던 깊은 절망감을 느끼는 토시오의 모습을 비추며 영화는 끝이 납니다. 이 영화는 과거에 저지른 죄나 내면의 위선을 덮어두고 애써 외면하고 있다면 그것은 사라진 것이 아니라 심연 속에 가라앉아 있을 뿐인 것을 보여주며 언젠가 그것은 반드시 수면 위로 올라와 당신의 모든 것을 집어삼킬 것이라는 메시지를 아주 극단적으로 표현한 영화입니다.